나이지리아에서 CBDC 실험이 실제적으로 실패했다고 이제 아이엠에프에서 어떤 판단하는 보고서를 발표했네요. 어, 뭐 간만에 전해드리는 좀 좋은 소식인데, <laughs> 그 나이, 나이지리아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, 그러니까 뭐 지금으로부터 대략 한 일 년 반 전에 이 아프리카 국가에서는 처음으로 CBDC, 그러니까 중앙은행에서 발행한 디지털 화폐 CBDC 이 나리아, 이 나리아를 발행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한 일 년 반 동안 이거를 발행하고 어떻게 국민들이 사용했는가, 그런 거를 전반적으로 한번 검토한 보고서를 이제 아이엠에프에서 발표했는데, 결론은 그 매우 실망스럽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, 이게 돈 문제는 쉽게 사람들이, 어, 쉽게 그 얘네들의 그걸 따르기가 쉽지 않으니까 실제로 이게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. 일루미나티 이걸 하려고 해도 이게 만만치 않은 일이에요, 실제로. CBDC. 사람들 왜냐면 현금, 이 씨비디씨란 거는 눈에 보이는 돈이 아니잖아요. 현금이란 거 진짜 손으로 쥘 수 있는 돈이지만 이 디지털 화폐라는 거는 이게 실제로 눈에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어떤 실제로 어떤 만질 수 있고 눈으로 볼 수 있는 걸 원하기 때문에 이게 전면 씨비디씨로 간다는 게 사실 되게 어려운 거예요. 실제로 되게 어려운 거예요. 근데 어 이제 어쨌든 간에 나이지리아에서 이거를 시작을 했어요. 시작을 했는데 어 도입해서 첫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그 이 디지털 지갑, 이, 이 나리아를 사용하기 위한 디지털 지갑의 다운로드 수가 오십만 회에 이르는 등 이 초반에는 굉장히 성공할 것 같은 조짐을 보였지만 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다운로드 수가 줄어들어서 작년 말까지 누적 다운로드 수가 팔십육만 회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초반 한 달 동안 오십만 회를 다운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일 년 반 동안 그거에서 삼십육만 회를 더 받았어요. 근데 나이지리아 인구가 이억이에요. <laughs> 이억을 넘는 나라에서 팔십육만 명밖에 안 받았어요. 그리고 더 재밌는 건 이 팔십육만 명이 이 디지털 지갑을 다운받았는데 사용한 횟수가 전체 그 나이지리아 지금까지 사용한 건수가 팔십만 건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다운받은 사람이 팔십육만 명인데 <laughs> 사용한 횟수가 팔십만 건밖에 안 되니까 대부분의 이 디지털 지갑을 보유한 사람들이 딱 한 번 정도 사용한 거예요. 딱 한 번. 그러니까 좀, 아, 어, 대실패죠. 대실패. 어, 굉장히 어떤 얘네들은 그 야심차게 추진을 했는데 좀, 좀 대- 아주 처참하게 좀 실패를 했다고 음, 파- 어떻게 결론 내릴 수밖에 없고, 이게 이제 어떤 일반 국민한테만 그 실패한 게 아니라 소매점 유치에도 실패했어요. 그러니까 이 소매점, 우리로 치면 무슨 편의점, 뭐 조그만 무슨 뭐 피씨방, 이 뭐 노래방 이런 게 다 이 디지털 화폐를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이 이제 다 만들어줘야지 사용을 하잖아요. 근데 대부분의 소매점들이 이것을 그러니까 현금으로 받겠다는 거죠. 이 디지털 화폐보다. 그리고 그거를 또 그 어떤 기계, 그 인증할 수 있는 기계가 있거든요. 기계. 그런 것들이 이제 소매점들이 반응이 되게 시큰둥해서 결과적으로 어떤 되게 이걸 시도한 애들은 실망스러운 결과, 아주 처참한 실패였고, 어, 그래서 이제 이 보고서에서는 이것의 어떤 씨비디씨를 확산화시키기 위해서 나이지리아에도 어떤 걸 이제 얘네들은 어떤 제안을 했냐면, 이 소매점한테 채택을 늘리기 위해서 리베이트, 현금 리베이트를 제공해라. 뭐 이런 어떤 그, 걸 그 대안으로 이 보고서에서는 제시했어요. 그리고 뭐 이 이천 이 나이지리아 정부에서 이거를 좀 확산시키려고 뭐 에이티엠에서 현금 인출하는 액수를 굉장히 제한하고 현금 사용을 막 줄이는 정책을 썼는데 이게 오히려 역작용이 나서 국민들이 이제 정부에 대해서 막 반발하고 어떤 정부의 국민 정책에 대해서 불신하고 오히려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뭐 어떤 그런 강압책도 잘 통하지 않고 그런 그래서 좀 유야무야 됐고 지금 나이지리아 어떤 국민들은 전체 거래에서 구십 퍼센트를 현금으로 쓰고 있어요. 신용카드도 안, 신용카드가 한 십 퍼센트, 이, 이 나리아는 영 점 오 퍼센트. <laughs> 그러니까 대실패를 했어요. 대실패. 이게 그러니까 씨비디씨라는 게 실제로 굉장히 어려운 거고, 어, 이게 약간 시사점이 있네요. 시사점이. 그러니까 한국은 어떤 나이지리아보다 훨씬 이런 어떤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떤 수용도가 높은 국가인 건 분명하고, 어떤 인프라도 많이 깔려 있고, 뭐 여러 가지로 이 나이지리아랑 한국이랑 단순 비교하기는 좀 어렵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의 본능적인 그 어떤 심리가 이런 디지털 화폐, 눈에 보이지 않고 그냥 오직 그 어떤 전산으로만 되는 거, 이런 거에 대한 거부감이 상당하다. 그래서 어, 생각보다 이 디지털 화폐 도입이, 전면 도입이 어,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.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고, 그러나 이제 물론 동아시아 국가들, 뭐 그리고 특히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도시 국가가 제일 좋거든요. 도시 인구가 적고 굉장히 좀 밀집도가 높고 인프라가 디지털화가 많이 돼 있고 이런 국가들이 용이한데, 뭐 그러니까 이제 이를테면은 뭐 지금 홍콩이라든지 무슨 뭐 싱가폴 이런데, 그리고 이제 북유럽 인구가 적고 뭐 도시에 많이 모여 사는 국가들. 근데 한국도 이제 상당 부분 그런 거가 교집합이 많은 국가이기 때문에 한국은 분명 나이지리아보다는 수용도가 더 높을 거라고 보여요, 한국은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번 나이지리아 실패, 실패가 CBDC 도입 실패가 시사하는 바가 있고, 뭐 어쨌든 간 굉장히 어, 반가운 그런 어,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.